안녕하세요. 다양한 생물을 다루는 유튜버 람보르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지금 보이시는 이제 거북이를 제가 새로 입양을 했습니다. 이 거북이의 이름은 핑크벨리 사이드넥 터틀이라고 부르는 반수생 거북이고요. 왜 sideneck turtle이라고 하냐면은 얘네가 목을 옆으로 꺾습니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옆으로 꺾어요. 보통 거북이는 그러니까 머리를 이제 앞으로 뺐다 뒤로 다시 넣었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얘네 같은 경우는 그냥 목만 옆으로 이렇게 꺾입니다. 그러니까 옆으로 꺾인다 해서 sideneck turtle이라고 부르고요. 지금 데려온 애들은 이쪽 아이가 이제 수컷, 수컷 아이고요. 꼬리도 상당히 큰 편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암컷, 제가 한 쌍을 데리고 왔어요. 크, 상태 아주 그냥 깔끔하죠. 어, 얘네 같은 경우는 이제 암컷도 꼬리가 살짝 길다고 합니다. 어, 실제 하, 그러니까 핑크벨리를 이제 브리딩 하시는 분께 물어보니까 어, 암컷도 살짝 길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확실하게 이제 암, 암수라는 거를 이제 확실하게 구, 확인했고요. 어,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거 키워주신 분이 너무 잘 키우셨어요. 해칠링 때부터 키우셨다고 하는데, 해칠링 때부터 일 년 반 정도 키우셨대요. 키우셨는데 사이즈도 아주 잘 크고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뭐 상처 하나 없고요. 너무 잘 키워주신 것 같아요. 제가 그분의 뒤를 이어서 아주 이쁘게 잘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핑크벨리 한 쌍이 살 수조고요. 어, 두 자강 사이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단지여기가 두 개가 여과를 해주고 있고요. 그 안에는 이제 토종 물고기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우리 여름이, 얘는 현재 좋은 집사분을 구하는 중입니다. 혹시 뭐 키우고 싶으신 분 있으면은 제 영상에다가 이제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냥 무료 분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친구들을 한번 입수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지금 빨리 나오고 싶어하는 우리 암컷부터 한번 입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자, 다음으로 수컷. 수컷은 이제 암컷보다 사이즈가 좀 작아요. 한번 입수를 해볼게요. 분양해주신 분이 뭐 이, 서로 입질을 한다고 하시는데 일단은 한번 합사를 해보고 어떻게 입질을 하는지 한번 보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보통 수컷이 암컷한테 입질을 한다는 거는 수컷이 암컷한테 구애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좀 봐달라고 뭐 그런 거죠. 사람으로 치면은 남자가 이제 여자 팔을 잡는 거예요. 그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이 거북이들이 그런 식으로 이제 암컷한테 구애 행동을 해요. 그래서 암컷이 많이 상처가 납니다. 어떻게 보면 좋지 않은 건데 파충류들의 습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과연 어떻게 입질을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직까지는 지금 수조에 적응하려고 지금 계속 돌아다니고 있는데 현재 뭐 입질하는 모습은 아직 보여주지 않고 있고요. 제 생각에는 그 입질이 수컷이 암컷한테 교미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직 암컷이 좀 사이즈는 좀 작은데 제 생각에는 교미를 하려는 게 아닌가. 수컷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다 큰 성체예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발정이 난 상태인 것 같아서 한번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입수를 하고 지금 사료를 주고 있는데 엄청 잘 먹습니다. 원래 보통 뭐 처음에 데려왔을 때 뭐 먹이를 주면 안 된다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뭐 상관없습니다, 그런 거는. 그리고 제가 먹이를 주는 이유도 얘네가 계속 바닥에서 뭘 자꾸 주워 먹으려고 그래요. 모래, 모래 먹으려고 그러고, 이거는 배가 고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사료를 줬습니다. 솔직히 상관없어요. 뭐 사료 뭐 더 먹고 덜 먹고 이런 것도 이제 큰 차이도 없고, 잘 먹고 활동력 좋은 게 제일 좋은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크게 문제 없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편하게 사료를 줬습니다. 네, 수컷. 현재 암컷만 사료를 먹고 수컷은 그냥 주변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행인 거는 아직까지 입질이 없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 계속 주의 깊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hatchling 키워봤는데 그 외모가 너무 귀여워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핑크벨리를 다시 한번 키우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치 이렇게 좋은 기회가 생겨서 그것도 한 쌍을 이렇게 데려오게 됐습니다. 이 영상을 빌어서 저에게 분양을 해주신 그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나중에 제 영상 보실 거예요. 제가 유튜브 소개해드렸으니까 제 영상 꼭 보실 테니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진짜 잘 키워볼게요. 자, 저 번식까지도 한번 해보고. 솔직히 커먼 머스크는 hatching을 많이 해봤는데 얘네는 또 처음인데다가 솔직히 반수생은 다 거기서 거기라고 해요. 해칭 온도라든가 뭐 그런 거는. 그리고 저는 또 인큐베이터를 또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해칭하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얘네가 제대로 이제 합이 맞아야 하기 때문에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야 유정란도 나오고 하는 겁니다. 이 위에 보시면은 산란장도 딱 있어요. 여기서 해칭을 많이 했습니다. 알도 많이 나왔고요. 좀 오래 썼던 육지 산란장이에요. 그래서 여기, 여기서도 이제 얘네가 알을 낳, 낳으리라 믿습니다. 아, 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크네. 어, 얘네는 일반 반수생 거북에 비해 좀 크게 크는 아이들입니다. 거의 쿠터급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솔직히 수조도 지금 작은데 나중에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또 이거 또 보면 또 수조 환경 또 보시면서 막 태클 거시는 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특히 이제 토종 물고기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좀 싫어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제 수조가 좀 잡탕이에요. 핑크벨리도 외래종이고, 여기 보시면은 제브라 다니오라는 열대어, 얘네도 외래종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구라미가 한 마리 있어요. 구라미라고 하는 열대어 한 마리 있는데 얘 역시도 외래종. 그리고 밑에는 이제 토종 물고기들이 있어요. 뭐 낙동낙자루, 각시붕어, 뭐 기타 등등 이런 열대어들, 물, 물고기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 외래종과 한국 토종이 더불어 사는 그런 수조죠. 뭐 그런 거 보시고 뭐 태클 거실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솔직히 뭐 어떻게 해도 태클 거시는 분들은 많아요. 그냥 제 만족으로 키우는 거지 전 솔직히 남의 눈치를 보지 않습니다. 근데 진짜 이쁘지 않아? 외모도 되게 귀엽고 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생식기도 엄청 두껍고 누가 봐도 그냥 수컷이죠. 암컷은 그래서 수컷보다 꼬리가 좀 짧습니다. 이렇게 핑크벨리 사이드넥 한 쌍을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요. 잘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요. 역시 다생다. 감사합니다.